반갑습니다. 저는 봄따시 심리상담센터 센터장 김다로입니다. 요즘 정말 사회생활을 하면서 막 온갖 스트레스와 아, 그리고 압박감 그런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내방을 하셔서 우리 심리상담센터장 김다로와 함께 이겨내는 거죠. 찾아가는 심리상담, 찾아가는 심리상담을 모토로 잡고 있습니다. 아, 먼저 손을 내밀기 전에 내가 먼저 손을 내민다. 전 딱 보면 알거든요. 저 사람 힘들다, 그리고 위태위태하다 싶을 때 저는 먼저 손을 내밉니다. 찾아가는 서비스, 당신의 마음 제가 보듬어 드릴게요. 봄처럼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봄따시 심리상담센터 김다로, 당신의 마음 다 알아. 그래서 김다로. 이 명판만 있으면 밖에서도 봄따시 심리상담센터가 되는 겁니다. 어렸을 때 동네 개에게 물려 굉장히 트라우마가 남은 분이 계셨습니다. 어, 그래서 산책도 못하시고, 그리고 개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뭐 영상물도 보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트라우마에서 고생하시는 여성분이 계셨는데, 저는 마음치료의 일환으로 제가 제안해드린 해결 방안은 어렸을 때 본인을 물었던 그 개와 같은 종, 같은 외형의 개를 물어라. 본인이 물어서 이겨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분은 실행을 하셨고, 결국 그분은 어렸을 때 트라우마를 이겨냈습니다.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브이알입니다. 내방하시기 전에 어떤 포인트로 마음이 힘든가를 얘기를 듣고 의뢰를 합니다. 주변에 발주를 넣어서 그분의 마음속에서 어, 가장 힘든 부분을 실제화시켜서 브이알로 어, 스토리 라인을 만드는 거거든요. 어, 그 가상, 그 마음속 안에서 나를 힘들게 했던 적들과 싸우게 하는 거죠. 한 단어는 봄따시. 제가 만든 말입니다. 봄처럼 따뜻하다. 저는 내방해 주시는 분들이 어, 김다로 하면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봄 햇살처럼 다가왔던 나 김다로, 너무 힘들고 너무 아프고 그럴 때는 김다로, 김다로, 김다로 세 번을 말하면 마음이 치유됐다 라고 했다는 제보를 들었어요. 김다로, 김다로, 김다로 세 번을 말하세요. 지금까지 봄따시 심리생, 죄송합니다 피디님. 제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정말로 그 마음 아프신 분들이 진짜 많으신가 봐요. <laughs> 그동안 봄따시 심리상담센터를 찾아주셨던 분들이 후기들을 많이 남겨주세요. 그분들 생각하면 기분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봄따시 심리상담센터 많이 찾아주시고 어둠의 터널에 그 직접까지 가십니다. 봄따시 심리상담센터 연락 많이 주십시오.